네, 하준호 선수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상동까지 팬들이 직접 쓴 손글씨 편지를 전하러 왔는데요. 일단 편지 한번 드리겠습니다.
연산동사.
네, 편지를 한번 보여주세요, 화면에. 네, 편지 보내주신 팬분께 한 말씀 영상 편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지켜봐 주시고 힘내라고 해주시니까는 내려왔는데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조금 지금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중순이나 좀 필요할 때 되면은 그때 열심히 해서 올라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1군 무대에서 다이빙 캐치 같은 그런 아주 멋진 호수비들을 보여주셨는데요. 특별히 연습하거나 노력하신 부분이 있다면 혹시?
작년에 안 좋은 일이 좀 한번 있어가지고 좀 아무래도 올 캠프 때 신경 많이 썼고요. 또 안상준 코치님이 항상 수비, 수비 먼저 수비 생각하고 있으니까는 아무래도 좀 더 집중하다 보니까는 그런 것도 있고 좀 경험이 좀 쌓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투수에서 타자로 전향을 하셨어요. 혹시 투수를 했던 그런 경험들이 타자를 할 때 더 도움이 됐던 부분이 있나요?
아무래도 투수가 초구를 스트라이크로 잡으려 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제가 또 초구 먼저 노리게 되고 그런 부분이 조금 도움되는 것 같아요.
네, 올 시즌 목표, 포부 이런 걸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시즌 시작 전에는 120, 120 목표였는데 지금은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안타하고 출루가 먼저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진이라도 스윙하는 그 비율을 좀 줄이고 좀 출루에 높이는 게 먼저 지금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감독님이 제일 원하는 거고 저한테 제일 필요한 부분이라서 제일 먼저 신경 쓰고 여기서 다듬어서 다시 일본 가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원래 투수에서 타자로 전향을 하셨어요. 혹시 투수를 했던 그런 경험이 어떤 도움이 됐나요?
전혀 도움 안 돼요. 진짜 아무 쓰잘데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필요 없고 진짜 완전 다른 세계.
아, 정말요? 아예 각각.
진짜 투수 생각하는 거랑 타자 생각하는 거 완전 틀리니까는 진짜 완전 도움 안 돼요. 그냥.